여성공감 직업 토크쇼 그녀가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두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호경비협회 협동조합 전병모 대표님과 남서울 실용전문학교 경찰행정학과 이재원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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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전병모입니다. 경호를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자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셨으니까 이 경호란 무엇인지 경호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대표님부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경호란 먼저 경비업법에서는 경호의 정의를 갖다가 사람의 생명과 신체에 미치는 위해 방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미국의 SS 같은 경우에는 주도 면밀한 범죄의 기회를 최소화하는 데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의뢰인에 대한 의뢰인이 의뢰인의 신변의 위협을 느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그 의뢰인을 갖다가 안전을 확보하는 이런 활동 임무가 되겠습니다.
네. 하게 되는데, 이 대표님, 이 경호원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이 있다면 대표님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교수님.
경호원의 그 자질은 이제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경호원이 이제 먼저 타인을 뭐 이해하고
예,
네.
배려하는 인성과 또 솔선수범하는 이런 셀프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예, 음,
경호라는 것은 우리가 이 뭐 사실 행사장에서 제가 이제 그런 경우를 겪었는데요.
네,
가평 그 군청 그 문화행사장에서 경호원이 업무를 왔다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철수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 예. 아, 경호원 분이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고요?
예, 그래서 저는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가라 그랬어요.
예, 예,
그리고 그 대신에 다른 경호원이 그 업무를 대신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 책임감, 어떤 극한에서도 자기가 맡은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경호가
예, 음, 예,
네.
힘들다고 봅니다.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 경호원의 업무 범위가 굉장히 다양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대표님, 경호원의 업무 범위는 어떻게 나눌 수가 있을까요?
네, 경호는 먼저 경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그 대인 경호, 의뢰인의 가장 가까이 근접해서 직접적인 위해를 방지, 제거하는 이런 임무가 있겠고, 또 이 시설 경호 같은 경우에는 숙소라든지 업무, 공간에 대한 위해 요소를 제거하는 그런 안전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음,
그리고 행사장 경호 같은 경우에는 뭐 기념식이라든지 문화행사, 또 체육행사 이런 데서 참석자들에 대한 안전 이런 것을 확보하는 업무가 되겠고, 또 약물 경우에서는 의뢰인의 건강이라든지
예, 예,
네.
이런 걸 생각해서 의뢰인의 그 식음료에 대해서 독극물이나 위해성 여부 이런 것을 검사하는 업무가 되겠습니다.
매력.
네, 저는 이제 뭐 소중한 사람,
<laughs> 예.
아,
또 좋아하는 사람, 또 유명한 분을
예.
음,
우리 의뢰인에 대해서 지켜줄 수 있다는 거, 이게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또 평범하지 않는 누군가를 위해서
네. 예. 예.
음.
극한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또 매력이라고 봅니다.
네.
정말 그럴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희가 경호원을 실생활에서 많이 접할 기회는 사실 잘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경호원에 대해서 오해를 하거나 잘못 알고 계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대표님께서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가끔 뉴스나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그 붕괴 현장이나 이런 데에 대해서 물리력이 행사돼 가지고 뉴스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경호원이 뭐 무섭다거나 또, 이제 그 뭐 이렇게 이권 개입이나
예. <laughs> 예.
<laughs> 네.
물리력 행사 이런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어.
그래서 실질적인 경호는 우리가 방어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
예, 예.
보호하는 사람이 그렇게 <laughs> 이렇게 그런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거나 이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대표님, 어디까지 경호원의 범위가 용납이 되는 건가요?
네. 제가 딱
네, 경비업법에서는 이제 그 경비 업무에 대해서 그 물리적 사용 이런 것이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경호 업무는 정당방위 차원에서 이제
예.
예.
실시를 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고, 근데 이제 이 정당방위는 이제 우리가 뭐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아, 그렇겠죠.
음.
먼저 공격해서도 안 되고,
그렇죠.
음.
공격이 멈춘 다음에 공격해서도 안 되고, 또
음.
예.
위험한 물건을 들어서도 안 되고,
음.
예.
또 약자한테 공격해서도 안 되고, 이런 까다로운 요건들이
예.
음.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호 업무라는 것은 이제 저지,
어.
어.
쉽게 해서 출입 통제,
네.
예.
뭐 방어하는 이런
음.
예.
개념에서 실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모습이었는데 이 경호 관련 분야 고등학교는 지금 우리나라에 어떤 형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죠?
네, 전국에 지금 뭐 한 곳 유일하게 부산 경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어.
아, 부산에 딱 한 군데 있나 보네.
네, 한 군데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쪽에 예.
네, 거기는 뭐 기숙사 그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고등학교가 그럼 하나밖에 없는 건가요, 전국에?
네, 경호고등학교는 하나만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는 그 학교 하나만 있고 대학에 와서 전문적으로 좀 지식을 배우는 건가요?
음.
네, 그렇죠. 이제 보통 그 지금은 이제 진로 지도라든지 저희들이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이제 청소년들이 뭐 이렇게 젊었을 때, 이제 커서 꿈이 뭐 경찰관이 되고 싶다, 경호원이 되고
예. 예. 예.
음,
싶다,
예.
네.
뭐 이런 이제 꿈을 가지고 있는데, 경호대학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이제 꿈이 처음부터 경호,
음,
음.
또 이런 분야의 근무를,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미리 이제 그 선택해서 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경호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으로 연결하는 분들도 있고,
네.
오.
또 이제 그 관련 학과에 더 이제 진학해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주로 이제 그 앞에서 말씀하는 그 경호학과, 또 경찰학과 이런데 그 이제 지원을 하게 되는데, 경찰 행정학과나 이제 이런데 경호학과는 보통 이제 체육학사로 주로
예. 예.
네.
많이들 받고, 경찰 행정학과는 이제 행정학사, 경찰 행정 전문 학사나 경찰 행정학사로 이제 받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아니, 왜냐면.